눈 안 감았어 형님.
일 대 영.
올려주시 올려줘. 해봐.
자, 페인트.
오, 아, 받을 줄 알아.
아, 이걸 받아. 자, 화민아, 인정사님 때려야 돼. 온 힘을 다해서.
힘 빼, 힘 빼고. 힘 빼고, 힘 빼고.
자, 우리는 이거만 받으면 돼. 야야, 실수가 있어.
힘 들어갔어.
오, 없어, 없어. 페인트. 나이스, 괜찮아.
이건 모르겠네.
못 붙잖아, 때려봐. 수비 한 번만, 수비 한 번만.
오!
오, 나 특전사 출신이야.
백스핀 있나 보네.
화민아, 원 복수해줘. 그렇지.
오, 받았어.
박스 여기 다쳐.
넘어갔어, 넘어갔어.
와.
뭐야, 뭐야, 뭐야.
맞다, 맞다. 페인트, 페인트.
오, 받았어.
아, 막 앞에 막아. 아, 수비라. 오,
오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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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건들어, 건들어, 건들어.
오,
와, 무조건 센터, 센터. 맞다, 형님. 페인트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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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 못 잡아. 와.
너도 손 찍고 찍고. 온다, 온다, 온다.
머리, 머리.
자, 자, 아, 페인트 내가 할게.
와.
화민아.
날라, 날라, 날라.
아, 우와, 승지 살아있다, 승지야.
아, 왔다 이거.
수비. 아, 여기야. 나이스.
오.
나 특전사 출신 때려. 해병대. 아, 이걸 때린다. 승진아, 고생한다. 왔다 갔다. 수비, 수비. 페인트. 페인트. 받아요.
형님 마음이 치우친다. 나이스. 어, 바로. 어, 좋다.
됐다.
아, 오, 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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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.
나이스.
아. 나이스. 오, 잡아, 잡았어.
오, 살려.
수비, 수비, 꺾는다, 꺾어, 꺾어.
너무.
삼 이.
꺾어, 꺾어. 나이스.
아, 그래요? 일단 누님 그럼 켜놔요. 내가 좀 이따 가볼게.
나이스.
왜?
오, 병수 어떻게? 페인트, 페인트.
응.
바로 바로 바로.
나이스.
오.
이 판 이겨야 돼, 이 판 이겨야 돼. 꺾고 나가, 동훈이 형, 동훈이. 바로, 바로 형님. 나이스. 오씨. 와.
아이씨. 밟은 거지. 어? 이, 됐다.
나, 나.
아웃.
다 됐어, 다 됐어. 좋다.
육육.
바로 바로.
페인트.
나이스, 됐다.
칠 칠.
좋다. 와우, 좋다. 아서, 와, 병철이.
아.
어머, 병철아, 다쳐.
형 공온다, 공온다, 빨리.
아우, 좋다. 꺾어, 형님. 나이스.
아웃.
아, 다섯 연기. 나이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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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철아, 병철아.
됐다.
와, 미스, 미스, 미스.
오.
나이스.
세이프, 세이프.
와.
원래
아?
너무 좋아다니.
도.
나이스.
바로 꺾는다. 페인트. 와, 나이스.
일 영.
운 좋네. <laughs> 오늘 운.
나이스.
걸었어, 걸었어. 아.
와, 걸렸네.
오, 왔다, 왔다.
오.
너는 이건 너 같아. 나이스, 나이스. 맞는데 밖에. 뛰어서, 뛰어서. 바로. 바로, 바로, 바로. 어, 좋았어.
오오오오오오오.
나이스 수비. 아.
아, 아.
인건비, 인건비에 비해.
됐어, 됐어. 마라!
들어갔어, 들어갔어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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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아이스, 됐어, 됐어.
아.
그렇죠. 오, 좋다.
바로, 바로, 바로.
삼 이. 아웃. 사 이.
자, 마무리. 마무리. 오,
어, 못 났어. 하지마, 하지마. 수비 막아야 돼. 이거 막고.
공격은 끝나.
아이고. 됐어.
여기, 여기, 바이 바이. 가자. 음. 왔다. 왔다, 왔다.
아웃.
끝. 둘 수 없어.
공격이에요.
어, 승진아 간다.
됐다.
아! 아! 죄송합니다.
이 대 영.
자, 이래.
자, 뒤에.
승진아.
됐다.
아, 좋다. 어, 수비. 헤이트. 승진아, 제발.
오호.
나와라, 한 번만.
이 대 이.
아우, 좋다. 영철아. 수비, 수비. 어, 바로 온다. 아버님. 나도, 나도. 나도, 나도. 나도, 나도.
아웃. 삼 대 이.
역전.
자, 마라. 수비, 수비. 페인트 내가 달려. 민다, 민다. 오십팔 자, 승진아. 오케이.
나도 나도 나도.
여기 여기 형.
아.
사 사.
수비 수비. 꺾인다. 아버지. 아.
어이구, 있어.
아직 아직 안 돼.
아.
어여.
오 사. 역전.
없어 없어 없어. 오, 꺾인다.
오,
아, 승민아, 투. 좋아.
멀다.
때려라.
아!
어.
오메!
오, 살렸어, 살렸어.
오메! 그걸 살려겠어.
어이구.
수비, 수비 꺾인다.
어, 넘었다.
야, 만들어 만들어. 꺾인다! 나이스! 승진아!
오.
괜찮아요.
와.
좀 세게 넘어졌죠.
뭐 거기 떨어져, 거기 떨어져.
Good shot, good shot. 경찰 괜찮아요? 네.
영철 와.
금방 점수 못 먹었으면 죽었다 나.
공 보느라고, 공 보느라고 형을 못 봤어.
뒤로, 뒤로, 뒤로.
말, 말, 말. 좋아, 좋아, 좋아.
아우, 좋다. 아, 마. 없어, 없어, 없어.
샷, 샷. 바로, 바로 빠른 발 안 돼.
아!
아, 이, 이.
수비, 아하, 동훈이 형. 동훈이 형. 동훈이 형, 사랑해요. 수비, 수비.
이렇게.
됐어.
당겨, 당겨.
아이고.
육 육.
아, 그냥 넘길 걸.
말.
아! 아! 아!
칠 육.
이것도 실력이야. 집중력. 니, 니, 니. 걸쳤어. 뒤로, 뒤로. 승진아! 페인트! 말!
안 땄어, 안 땄어.
안 닿았어, 안.
땄어, 안 땄어, 형님.
묻었어, 묻어.
안 닿았어, 안 닿아, 안 닿아.
어디가 묻어요?
묻었어, 묻어.
안 닿아, 안 닿았어.
오메.
죽었다, 내.
오, 좀 이거 따라.
자, 요걸로, 요거.
콩, 콩, 콩. 어, 일단 공.
와, 이저리 나.
팔 육.
예.
어, 공 바뀌었다, 이겼다, 이거.
괜찮아, 괜찮아, 죽어, 죽어, 죽어. 됐어요.
어,
아, 돌아, 누가 달라.
있어,
네,
아.
있어, 있어, 천천히.
영지야.
오네.
팔 칠.
문 잠겼냐?
이렇게 와버린다, 다시. 깜짝 놀랐네.
너무 잘 뛴다.
오, 엄청 잘 뛰어.
말, 말, 말.
공 엄청 잘 뛰어. 못 봐, 못 봐. 아우다, 오바, 이거.
공개요, 공개요.
아, 엄청 잘 뛰어.
구 팔.
적응이 안 되네.
이건 기회야. 그렇지. 이건 그것다, 그거.
나와라!
마흔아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마흔아. 공 붙을 수 있어. 그렇지.
우씨.
오바, 오바.
가만 있어요, 가만.
혼노, 혼노.
아.
나이스.
와, 병철이. 아, 뒤로 많이 가야 돼. 뒤로, 뒤로 많이 가야 돼.
바로, 바로. 바로 가고 오바.
아홉. 구구.
있어. 오케이, 오케이.
아웃인데. 아, 영지 아웃이라고.
어, 넘었다. 오메, 오메, 오메. 어, 오케이, 오메, 오메, 오메. 어, 오케이, 오메, 오메, 오메. 어, 오케이, 오케이.
수비, 수비. 바로, 바로. 아, 넘어. 아자.
듀스, 듀스.
듀스 없어, 듀스 없어.
듀스. 듀스 없어.
공격으로 끝내면 되겠다.
끝내, 끝내.
하나.
그래, 듀스 없이.
어, 이걸로 끝났다. 와! 다시 좋다!
게임 셋.
역시 승부사.
일 대 일. 바로 바로.